강아지는 왜 캑캑거리는 걸까요? 우선 하루 한두 차례 캑캑거린다면은요, 정상일 수도 있습니다. 집안의 공기가 건조하거나 먼지에 의한 자극으로 하루 한두 차례 정도는요, 기침을 하곤 합니다. 한 살 미만의 어린 강아지가요, 물이나 캔사료를 먹고 캑캑거린다면은요, 이것은 후두 덮개의 미성숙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물그릇과 밥그릇을 조금 높여놓고요, 가루가 적고 알이 큰 사료로 바꿔주며 음식을 좀 천천히 먹을 수 있도록요, 홈이 파여진 슬로우 식기를 사용하게 되면은요, 증상이 조금 호전되고요, 나이가 한 살이 넘어가면은요, 자연스럽게 없어지는 이런 증상입니다. 가끔은요, 환경적인 문제로 캑캑거리기도 합니다. 공기청정기와 적절한 환기로 어느 정도 해결이 가능합니다. 기관지염과 같은 일종의 감기로 캑캑거리기도 합니다. 특징은요, 갑자기 캑캑거리기 시작합니다. 급격하고 심하게 진행한다면요, 콧물과 눈곱을 동반하고요, 열이 나기도 합니다. Reverse sneezing의 증상으로요, 캑캑거리며 기침을 하기도 합니다. 일명 honking sound라고 하기도 하는데요. 일반적으로는요, 갑자기 자극적인 냄새를 맡거나 갑작스레 흥분을 했거나 갑자기 찬물을 마시거나 하는 등의 목 부분에 갑작스런 자극으로 후두부나 연구개 부분에 경련을 유발하게 되며, 이때는요, 가만히 두면은요, 저절로 일, 이십 초 이내는요, 좋아지게 됩니다. 만약 노령견이라면요, 심장병으로 기침을 하기도 합니다. 심장병에 의해서 심장이 커지는 심비대가 생기면요, 심장은 그림처럼요, 위로 커지게 되고요, 그러면 기관지 하부를 누르며 자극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강아지는 컥컥거리고 기침을 하게 되는 겁니다.